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매콤한 명란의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나가타니엔 오토나노 후리가케 7% 할인된 3,250원에 만나보세요. 밥 위에 뿌리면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4위입니다. 천혜식품 매운깨 후리가케 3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맛있는 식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카레, 짜장, 양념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채소 듬뿍, 순한 맛, 휘카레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에 맛있는 카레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오뚜기 백세 발효 강황 카레 2개로 맛있는 식탁을. 건강한 강황과 발효의 조화로 풍미 가득한 카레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일본 정통 하치 카레가루 2종 세트로 맛있는 카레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 행복한 식사를 선물합니다.